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44편입니다. 5월 15일 말씀일기 본문은 시편 43편부터 45편까지인데 다 살펴보기는 시간이 제한이 되고요. 시편 44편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4편도 26절까지 조금 길게 되어 있는데 우리 1절부터 마지막 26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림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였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교훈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4편입니다. 시편 44편의 표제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있는데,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는 앞서서 설명한 것과 같이 인도자, 영창이라는 그런 지휘자가 선창을 하게 되면 회중들은 그것에 맞춰서 후창으로 하는 그런 시다 또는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것은 고라 자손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고라 자손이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할 때 우리 성경, 구약 성경을 익숙하게 대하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고라라는 사람은 레위 지파로서 고핫 자손인데 아론 가문의 제사직을 탐내고 광야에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동하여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반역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민수기 16장에 보면 잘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아론과 모세, 왜 그가 지도자가 되어야 되는가, 내가 할 수 있지 않는가, 그런 마음을 품고 반역을 저질렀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땅에 들어가는 그런 저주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 전례가 있는 고핫의 자손들인데 그 자손들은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라고 할 때, 나도 그런 벌을 받지 않을까 항상 주의하여 조심했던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이 한참을 이어오다가 이제 다윗과 솔로몬 시대가 되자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대는 큰 죄를 지어 하나님께 벌을 받았지만 그 후대 자손들은 더 삼가 조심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와 또 질서를 존중하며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들, 그 자체가 참으로 귀하고 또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도 고라 자손의 시가 여러 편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시편 44편인데, 시편 44편 고라 자손들은 이 마스길이라는 교훈시라고 하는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또 교훈을 줄 수 있는, 교훈을 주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4편은 내용을 볼 때 국가적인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가? 좀 내용을 보면 지금 시편 기자 고라 자손들이 처해져 있는 형편을 알 수 있는 여러 구절들이 있습니다. 몇몇 구절을 먼저 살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절 보시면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건 일단 상관없고 9절 보시면 지금 우리를 버렸다, 욕을 당하게 하신다, 그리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통해서 군대에 속해 있는 그 모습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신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10절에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10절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나이다. 대적들과 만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또 11절에서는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고 여러 민족 중에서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라는 것을 통해서 지금 국가적인 위기, 대적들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유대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그 백성들이 더 힘을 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대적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극한 상황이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험과 어려움이 얼마나 큰가라는 그런 내용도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떤 표현들이 있는가 보시면 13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13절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둘러싸임을 받아 조소당하고 또 조롱당하는 그런 모습들, 또 어떤 표현들이 있는가 보시면 15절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15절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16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이다 라고 말하면서 조롱을 당하고 비방을 당하고 욕하는 사람, 그 원수들과 복수자들로부터 완전히 포위를 당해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 속에서 시편 기자 고라 자손은 어떠한 심정을 느끼는가? 그 모습이 25절에 잘 요약되어서 이렇게 고백되고 있습니다. 25절 보시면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국가적 위기, 대적들로부터 원수들로부터 완전히 포위를 당하고 그들로부터 조롱과 또 조소와 또 모욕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 그 군대가 훨씬 커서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국가적 위기에 처해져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 고라 자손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이전에 하나님께서 보이셨던 그런 능력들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구원해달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국가적 위기 속에서 1절부터 8절까지는 옛 선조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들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은혜를 베푸셨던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8절까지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전에 조상들에게 어떤 신실한 은혜를 보여주셨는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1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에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내가 스스로 안 것이 아니라 선조들로부터 전해 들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잘 전수받았습니다. 그런 신앙을 잘 전수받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전수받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 보시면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입성시키고 그 땅에 살게 하신 것, 그 역사적 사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살게 하신 것, 그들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힘, 그들의 능력, 그들의 선행, 그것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에게 언약하셨으며 그들을 그렇게 하시기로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그 모든 민족들을 다 내쫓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고 그곳에 능력 있게 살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 그 민족의 능력이 아니라 그 민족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셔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이하 보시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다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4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라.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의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라고 하면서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택하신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전쟁에서 그 대적자들을 무찌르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힘이 아니라 내 활, 내 칼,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의 그 주권, 그것을 의지하여 싸워 승리하게 해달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간구를 하고 있는가 보시면 26절, 23절 보겠습니다. 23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전에 베푸셨던 그 선조들에게 베푸셨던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이 어려움 속에서, 국가적인 어려움 속에서 구원하달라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23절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26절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 하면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일어나 도와달라고 주무시지 마시고 다시 깨어서 우리를 선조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일어나서 싸우시고 우리를 구원하달라 이렇게 간청하는 그런 고라 자손의 시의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 고라 자손은 국가적인 어려움 상황 속에서 선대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칼과 방패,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구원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교훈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 이 고라 자손의 그 시의 내용을 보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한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국가적인 위기, 대적들로부터 완전히 둘러싸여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조롱과 조소와 모욕을 당하는 그 일조차 주께서 행하고 계시다라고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살펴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보시면 이 시편 44편 1절부터 26절까지 이 주께서라는 표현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표현들이 있는가? 1절에서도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에게 행하신 이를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라는 표현이고, 또 2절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고, 또 주께서 다른 민족들을 고달프게 하시고, 또 3절에서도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또 7절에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또 9절에 보시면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또 10절에서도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가게 하시니, 또 11절에서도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12절에서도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돼 있고, 13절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14절에서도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또 19절에서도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라고 하면서 주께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그 시편 기자 고라 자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하시는 일뿐만 아니라 지금 국가적인 어려움을 당하게 된 이유도 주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려서 대적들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하게 하시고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헛값으로 파셨다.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과 같아져 고백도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연히 모든 일들이 되어졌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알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또 뜻 가운데 주께서 이 모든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영적 민감함을 우리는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국가적인 어려움을 당한 것도 그 백성들의 부패와 타락을 지적하시며 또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때 그 대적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힘들게 하시고 또 어렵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형편이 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통치되는 줄 알아 눈에 보이는 상황 그리고 영적인 상황들 눈을 떠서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더욱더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바라보시는 그런 귀한 신앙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국가적인 어려움 속에서 시편 기자 고라 자손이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냥 어려움을 닥치게 되었다고 하면 우리가 다른 나라에 가서 도움을 청하자, 아니 국방 그런 물자들을 잔뜩 늘려서 대적하자, 이런 식으로 요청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라 자손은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이것을 구원하실 수 있다 생각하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구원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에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라 자손은 신앙의 선배들이 계속적으로 전해주었던 그 내용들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고라가 당했던 자신의 선조, 직접적인 선조 고라가 그 심판을 받았던 내용들 뿐만 아니라 그 가나안 백성들이 어떻게 쫓겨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지 그 신앙의 내용들을 잘 전수받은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 때 하나님의 신앙을 받아 신앙생활 잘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바른 신앙의 내용을 갖고 좋은 교회를 이루어 신앙생활 잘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이냐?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신앙생활 잘하면 된다? 그것이 아니라 나를 이어 후대들이 그 신앙의 내용들을 더 잘 전수받아 더 신앙의 내용이 발전적으로 계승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반드시 뒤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된다? 아니라 나의 자손, 나의 후손, 자자손손이 그 신앙의 내용들이 더욱더 발전적으로 계승될 수 있도록 옛 선조들은 못했지만 그 일들을 반면교사 삼아 후대는 더 잘할 수 있도록 힘쓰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나의 자녀와 또 자녀손들에게 그 신앙의 내용을 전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 그 신앙들, 내가 배운 그 신앙들이 잘 전수될 수 있도록 관심 갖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마땅히 필요한 것입니다. 고라 자손은 자신의 고백 속에서 우리가 옛 선조들로부터 그 전해받은 그 신앙의 내용들 잘 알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받은 신앙, 내 신앙에서만 만족하지 말고 그 신앙의 내용들이 자자손손 또 교회 학교에 더 발전적으로 계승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애쓰는 일에 더욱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도전을 드리자면 오늘 시편에서 고라 자손은 자신의 기쁨, 자신의 안위, 자신의 만족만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표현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군대, 우리 대적들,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뭇백성 중에 라고 하면서 내 자신의 문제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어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그런 도전과 교훈이 되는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것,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것은 나 혼자만 잘하면 된다? 이것 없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잘 살아야지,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잘 돼야지 내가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국가가 없는 그 백성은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국가가 튼튼해야지, 국가가 아주 힘이 있어야지 그 백성들은 평안하고 단정하고 고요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불안에 쌓여서 살아가고 무법적인 행동 속에서 그런 다양한 그런 불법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나만의 신앙을 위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연약한 것, 부족한 것, 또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없는지 생각해보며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또 간구하며 나아가야 될 것이고, 더 크게는 우리 국가, 우리 국가가 온전하고 또 올바르게 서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가 될 수가 있으며 또 고요하고 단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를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부족하고 힘든 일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오늘 하루 남은 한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국가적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호소하고 탄원하는 고라자손의 시편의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한 번 받은 신앙의 유산을 자자손손 잘 물려줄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신앙의 절개를 온전히 지키는 자 되게 하여 주시며, 내 자신의 신앙뿐 아니라 우리 공동체와 국가의 신앙과 안위까지 생각할 수 있는 넓은 시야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것을 위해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5월은 가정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정을 더욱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각 가정의 구성원으로서 하나님의 주신 말씀 안에서 자녀된 자로서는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고, 부모된 자로서는 신앙의 모범으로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으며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을 잘 감당하여 주님께서 보시기에 복된 가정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직 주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고 하면 말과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전하여 주님을 구세주로 믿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 한 지체요 권속임을 깨달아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며 사랑을 나누는 가정 같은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불편한 가운데 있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복된 결혼과 가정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성경 공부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